오늘은 아침 최저 기온이 영상 팔 도로 시작되는 아주 포근한 아침입니다. 그동안 산행 초입에서 인사를 드릴 때마다 영하 몇 도, 영하 몇 도 했던 말이 아득한 옛날처럼 느껴집니다. <laughs> 참 세월이 빠른 것 같습니다. 아, 산을 올라보니까 벌써 꽃망울들이 이렇게 통통하게 부풀었습니다. 아, 일반 민출란이라고 하지만은 원래 이제 이름은 보춘화죠. 어, 보춘화에서 알릴 보자죠. 어, 봄을 알리는 꽃이다. 그래서 어, 보춘화 꽃망울이 이렇게 통통하게 여문 것을 보니까 벌써 봄이 와 있다. 뭐 우수 경칩 진작 지났죠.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체감 온도도 너무 확연하게 차이가 나는 것 같고 금방 이마에도 땀이 송글송글 맺힙니다. 아, 하여튼 산으로 올라서 그동안 뭐 이렇게 낙엽 속에 묻힌 이런 꽃송이만 보다가 이렇게 포의 밖으로 얼굴을 내민 꽃송이를 보니까 너무 반갑고 어, 정말 봄이 왔음을 몸으로 느끼게 되는, 또 눈으로 느끼게 되는 에, 그런 장면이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 하여튼 봄이 되면 사실은요, 이 친구 말고도 봄을 알리는 여러 가지 꽃들이 있죠. 봄 하니까 생각납니다만은 에, 봄을 영접한다 그래서 조금 있으면 이제 개나리보다 약간 먼저 피죠. 영춘화라는 꽃이 있죠. 영춘화. 봄을 영접한다. 아, 우리 저 주구마도 그 명명품이 있죠. 영춘화. 아, 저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뭡니까 또, 어, 봄을 예, 알리는 걸 이제 소리로 표현을 하는 것이 봄까치꽃이죠. 봄까치꽃. 아, 이름하여 이제 우리가 뭐 개불알 불꽃이다. <laughs> 좀 뭐합니다만은, 예, 그런 꽃이 있고, 또, 어, 봄맞이꽃도 있습니다. 봄을 맞는 봄맞이꽃. 이제 애기 손토풀을 봄맞이꽃이라고 하고요. 하여튼, 예, 봄에 대한 뭐 여러 가지 꽃말들이 많습니다만은, 예, 사실은 이 보춘화보다도 먼저 피는 것이 복수초죠. 복수초도 있고, 그 다음에 뭐 변산, 변신, 바람꽃, 뭐 이런 바람꽃 종류, 그 다음에 뭐 얼레지, 뭐 여러 종류 꽃들이 있습니다만은, 예, 오늘은 너무 이 봄을 알리는 보춘화를 너무 반갑게 맞는 바람에 좀 여러 가지 잡다한 <laughs> 잡다한 이야기들을 늘어놓았습니다. 아, 계속 이어가 보겠습니다. 금방 다시 옅은 안개가 끼고 있습니다. 이곳이 이제 바닷가 지역의 얕은 야산이다 보니까 날씨 변화가 굉장히 일기의 변화가 심합니다. 해무가 금방 또 덮쳐와 가지고 뿌옇게 하늘이 변해버렸습니다. 해도 안 보이네요. <laughs> 어, 여튼 야스막한 그 아늑한 골짜기에서 어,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여기에 이제 아주 예쁜 노란색을 음, 띄우고 꽃을 피우고 있는 한 친구가 있습니다. 아, 바로 이 친구인데요.
짠, 나왔습니다. 이 친구는 이제 다 아시겠습니다만은 봄을 가장 먼저 알리는 꽃이 보춘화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은 에, 보춘화보다도 먼저 봄을 알리는 꽃이죠. 어, 생강나무가 되겠습니다. 생강나무는 이제 한방명으로 어, 황매목이라고 하죠. 황매목. 그래서 이 친구는 이제 에, 원래는 다른 말로 어, 개동백이다 이렇게 부르기도 하는데, 한방에서 사용하는 것은 이제 황매목이라고 하는 이유는 이, 이 자체가 이제 생강나무라고 하는 말과 마찬가지로 굉장히 이 따뜻한 성질을 가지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아, 뭐라 그럴까요? 수족냉증, 또 손발이 차가우신 분들이 복용하시면 좋다. 그리고 뭐 이제 어혈이 있는 분도 좋고, 기타 뭐 여러 가지 효능에 대해서는 제가 다 일일이 말씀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만은, 어쨌든 따뜻한 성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에, 동맥 경화에도 좋고 항산화 작용도 있다. 그래서 어, 뭐 피부 노화를 되돌릴 수는 없지만 더 늙지 않게 막아주는 가능, 어, 효과가 좋다. 뭐 이런 말도 있습니다. 뭐 저는 <laughs> 그 정도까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아, 그리고 이제 다른 이름으로 민간에서 부르는 속명으로 개동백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개동백. 그런데 그 개동백이라는 말은 왜 붙었느냐 하면, 에, 이 친구가 이제 열매가 맺히면 까맣게 작은 열매가 맺히거든요. 어, 서리태보다 약간 작죠. 예, 파달보다는 조금 크고, 어, 그것을 모아서 기름을 짜면 그 기름은 이제 보통 여염집 어, 교수들은 사실은 그 너무 비싸서 사용할 수가 없고, 어, 아주 유명한 그, 어, 기생들, 그러니까는 좀 지금 말씀드리긴 좀 뭐라 그럴까요? 적절치는 않은 것 같습니다만은 그, 에, 약간 황진이급 정도? <laughs> 그 정도 되시는 이제, 에, 서화문에 능통한 이런 분들이 에, 고관 대작들을 상대할 때, 접대할 때, 모실 때, 어, 현재 시대로 따진다면은 뭐 김학응 어, 차관 정도, 어, 그 정도 되는 분들을 모실 때 머리에 이제 에, 그 이 쪽동백, 아, 이제 개동백 기름을 바르고, 아, 밤에 침소에 들어서 모시는, 에, 그런 용도로 썼다. 아, 이런 이제, 어, 그 일화가 아니고 사실은 뭐 그런 이제 문헌에 그런 말이 있습니다. 여튼 그래서 상당히 귀한 기름이지 않았나 이렇게 싶고요. 아, 그러니까 그 작은 열매를 모아서 기름을 짤 정도 되면 굉장히 많은 노력이 필요했지 않겠습니까? 아, 그리고 이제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차를 좋아하기 때문에 이 황매목의 다른 용도도 많습니다만은 이제 요, 요, 요 눈이 조금 있으면 이제 눈이 트죠. 눈이 터서 작은 시, 에, 그 새싹이 달리면 그 요렇게 생겼죠. 요렇게 작, 요렇게 그러면 이제 참새 작자 이제 혀설자에서 작설차라고 하거든요. 그 참새 혓바닥을 닮은 차다. 그래서 그 작설차를 마시면 은은한 그 향이 나면서도 약간 상큼한, 약간 쓴 맛은 아닙니다만은 그 향긋한 상큼한 맛이 납니다. 그래서 차를 우려 마셔도 정말 좋다. 그래서 예전에는 어, 문무를 즐기는 그런 그 양반댁 에, 어른들께서 어, 기방에 들어가시면 에, 그런 차를 대접을 받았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아, 하여튼 저도 뭐 그동안 약초 연구를 수십 년간 하면서 뭐 이제 이 술도 우려 마셔보고 차도 만들어 마-, 먹어보고, 어, 여러 가지를 많이 했습니다만은, 저는 개인적으로 이 잔가지, 이 잔가지를 말려 가지고, 어, 술에 우려 먹는 술맛이 정말 좋더라고요. 어, 저도 좋아합니다. 어, 여러 가지 이 황묘목에 대한 설명이 좀 길었습니다만은 그만큼 버릴 것이 없는 우리에게 아주 유용한 그런 약초가 되겠고요. 어, 여튼 뭐 봄이 되어서, 어, 기회가 닿는 분들은 요 줄기를 조금 자르든가, 어, 꽃을 좀 몇 송이를 따다가 차려 마신, 차로 마신다든가 술을 만, 에, 우려 드신다든가, 에, 이런 어떤 그 건강상 어떤 그 도움을 주는 이 나무를 활용해 보심도, 어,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경이로운 식물의 세계입니다. 벚나무를 뚫고 춘란이 자라고 있습니다. <laughs> 와, 정말 이거 경이로운 장면인데요. 어, 멀리서 보니까 나무 위에 춘란 잎이 보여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 나무 위에 난초 잎이 있습니다. 어, 이거 난초의 꽁다리도 있는데요. 나무 꽁다리도 있죠. 이게 지금 산벚나무 같은데 한번 벗겨볼까요? 와, <laughs> 야, 이 나무 썩은 속으로 어, 이렇게 생겼습니다. 야, 네. <laughs> 참. 아, 오늘의 할 일, 착한 일 하나 하기. 아, 나무 통에 숨어서 밖으로 나오지 못하는 춘란을, 어, 난초 잎을, 어, 탈출을 시켜드렸습니다. 야, <laughs> 재밌네요. 어, 잎도 반듯하게 섰죠. 아이고, 어이구, 꽃도 한 송이 잘 마-, 맺혀 있습니다. 아, 소심은 아니네요. 아, 하여튼 오늘의 착한 일 한 가지, 에, 완료했습니다. 포위 밖으로 살짝이 얼굴을 내민 보춘화의 모습입니다. 사실은 뭐 이렇다 할 난을 딱히 자랑할 만한 난을 보지는 못했습니다만은, 사실은 이렇게 얼굴을 내밀고 있는 이런 친구들만 보더라도 아, 정말 오늘 산에 올랐다는 것이 행복하고 또 즐겁고 그렇습니다. 에, 봄을 알려주어서 보춘화라기보다는, 어, 저에게 예, 봄의 생기를 불어넣어주는 뜻의 보춘화가 아닌가, 어, 이런 생각이 들고요. 얼마 전에 뭡니까, 저 구독자 한 분께서 댓글을 주시면서 녹제님 그렇게 다녀가지고 밥벌이는 됩니까? <laughs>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아, 밥벌이 안 됩니다. 밥벌이 안 되고, 어, 좀 밥 벌어 먹고 살기 어렵습니다. <laughs> 물론 저쪽에 이제 합천 같은 곳에 또는 진주 같은 곳에 계시는 분들은 정말 산채를 열심히 해서 그것으로 뭐 생업을 하시는 분도 계시긴 합니다만은, 기타 이런 지역에서 사실은 채란을 해서 산채를 해가지고, 어, 뭐 밥 먹고 산다는 건 사실 어렵습니다. 그리고 예, 이것을 전문 상인처럼 뭐 난을 또 사고 팔고 뛰어다니고 정말 많은 노력을 해야 하고, 또 노하우도 쌓여야 되죠. 그리고 보는 안목도 있어야 되고, 어, 여러 가지 조건이 맞아야 가능합니다.
에, 다만 저는 이제 이렇게 산을 다니면서 어, 어떤 난에 대한 상업적인 물, 어, 물질적인 그런 측면보다는 또 허로움, 또 자연 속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생태 이야기들, 이런 이야기들을 이제 여러분과 하기 위해서 제가 산을 오르는 것이고요. 사실은 뭐 제가 어, 많은 돈을 받지는 않습니다만은 그래도 제가 어쨌든 퇴직해서 연금을 좀 받고 있고 해서 그냥저냥 굶지는 않고 삽니다. 그 정도입니다. <laughs> 그리고 이제 난을 기르다 보면 또 좋은 난이 난실에서 파랑새 같은 난이 나타나 아, 주었죠. 올해 한 너댓 가지 정도, 아직은 작품이 완성이 안 되어서 제가 배양에 힘쓰고 있습니다만은, 그런 난들이 이제 하나씩 작품화가 되어서 나왔을 때 그때는 뭐 저 밥벌이 한다고 <laughs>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아직은 아닙니다. <laughs> 하여튼 오늘도 구독자 여러분과 함께 또 이 꽃망울이 부풀어 오르는 보춘화를 보면서 함께 또, 어, 삶을 엮어 봤고요. 어, 다음 영상에서는 더 알찬 내용으로 어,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해무가 자욱한 산에서 녹제였습니다.